이거 다 풀렸어. 짠.
짜잔.
아, 이거 이렇게 보이나? 아, 이거 신발 주머니 한 짝 한 짝씩 있네.
우와. 더 한 짝 한 짝이 있더라.
그래? 응? 이렇게. 쏙. 응? 이렇게. 짜란. 우리 오빠 진짜 헛짓한다 하겠다. 너무 이쁘다. 근데 맞지?
보자 보자.
짠!
예쁘다. 쌤 진짜 작아 보인다. 발.
신발 235.
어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을까? 아니다. 이렇게 찍을까? 우와! 이렇게 찍어야 되나? 헨정아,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을까? 어떻게 찍어야 이쁠까?
와, 예쁘네.
이렇게. 이거 안 지워주기만 해봐 정말.
어쩔 수 없다. 그때 자기 집에 한 타스 다 갖고 왔지. 한 타스 자기 다 갖고 왔잖아.
물티슈 없어? 응.
자기 집에 신발 두고 하나 닦아야겠다.
집에 있어.
가자, 일단 가자.